세상에는 두 종류의 컨설턴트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고 또 누군가는 그 하루를 스스로와의 약속으로 채워갑니다. 전화기를 들 때면 오늘도 받지 마, 받지 마 하는 가슴속 메아리를 뒤로하고 내가 왜 이 일을 시작했는지, 내가 왜 계속 이 일을 해야 하는지를 마음속에 다시 새기며 다시 한번 전화기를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텐콜을 실천합니다. 거절은 나를 밀어낸 게 아니라 아직 준비되지 않은 마음의 신호등일 뿐입니다. 이성란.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일즈 현장에서 다시 마음을 다잡는 텔세일 선언문을 함께 낭독해 보려고 합니다. 텔세일, 조금은 낯설 텐데요. 여기서 텔세일은 제가 만든 말입니다. 텔세일은 telephone approach와 세일즈의 합성어입니다. 현대 세일즈에서 전화는 곧 고객과 연결되는 가장 빠르고 강력한 접점임을 뜻합니다. 포노 사피엔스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천십구 년 최재붕 교수님의 책 제목인데 우리 신인류를 뜻하는 호모 사피엔스와 telephone 합성어로 만들어진 용어인데요. 어, 포노 사피엔스라는 말처럼 이제 우리는 전화기와 한 몸처럼 연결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일즈도 마찬가지인데요. 세일즈를 한다라는 건 이제 전화 어프로치는 선택이 아니라 기본이라는 뜻입니다. 고객 관계의 시작이자 성과를 만드는 가장 단단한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일즈를 시작하는 분들이나 하고 있는 분들이나 하루에 한 번 텔세일 선언문을 외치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티에이는 좋은 고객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좋은 고객은 많은 거절 끝에 나온다. 거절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일이다. 텐콜을 실천할수록 내 실력이 단단해진다. 거절은 나를 거절한 게 아니라 타이밍일 뿐이다. 거절 항아리에 거절이 많이 쌓이면 콜 실력도 함께 쌓인다.
텐콜은 오늘 나에게 가장 쉬운 약속이다. 고객은 기다리고 있다. 내가 전화를 걸어주기를. 티에이는 다음 단계로 이동하는 과정이다. 나는 오늘도 텐콜을 실천한다. 오늘 나눈 선언이 여러분의 하루에 용기 있는 전화 한 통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